비켜줘, 비켜줘, 비켜줘. 응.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좀 더 잘 지켜준다.
오, 다 비켜주네.
아리가토 좀 해놨어. 방송 때문에.
너무 이쁘다.
좀 짜게 드셨나봐요.
아니, 원래 많이 많이 물을 말아 말을 좀 많이 먹는데 오늘은 아까 그 거기 그 라멘집 있잖아요. 거기서 그거 물 두 컵밖에 못 먹었어.
술 드실 때 물을 안 드시던데요? 하나만 드세요?
네, 물을 하루 종일 이제 많이 먹고 그 물로 이제 술을 먹 술만 먹었습니다.
연가시라는 영화 보셨어요? <laughs>
연가시네 진짜. 형님 연가시 걸리신 거 아니에요?
죽어요 그렇게 먹으면. 오 리터, 오 점 육 리터 먹으면 죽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배를 길 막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저 여자가 계속 니, 니 눈 쳐다보고 있던데.
저 차도 나와야 되는데.
이게 내 꼬리 물겠구나.
뒤로 좀 갈 수 있어.
어.
응.
좀, 좀 가면 돼.
차 오는데? 저쪽에 앞에.
오, 멋있어.
고만가 고만가 빨리 고만가.
현대야.
진짜?
아니구나.
혼다 혼다.
토요타, 토요타.
<laughs> 이제 섞여 보여?
토요타.
어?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입으로 이렇게 목매.
아, 진짜로?
어.
<laughs> 욕한 거 아니고? <laughs>
썬팅이 별 세게 안 돼 있어갖고 다 보여.
입 모양 다 보여요.
이 새끼, 이놈 새끼들 그냥.
빠가야.
아가리가 또. <laughs> 어, 귀여워. 하이버들이 다 저거야.
애들은 인도에서 자전거 타게끔 해주나 보다.
웃기네.
아.
이거 딱 킬이던데.
와, 여기 뭐, 음,
이거 번화가인가 보다.
우와.
와, 와.
다 있네 여기.
나 사람 구경하는 게 제일 좋아.
돈키호테 갔다 오면 잘겠다. 와, 통과되는 거야? 나 나갈 수 있지.
어.
어? 그러나?
문 안, 닫히는 버튼 안 눌러줘. 응, 일본이야.
돈 아끼려고.
어. 막 눌러, 계속 눌러. <laughs> 닫힐 때까지 눌렀네.
닫을 때까지.
근데 막 계속.
응? 고치라? 앞에 문이 열립니다.
오, 다 알아.
이십이만 원. 어? 이십이만 원밖에 안 한다고?
등급이죠, 등급. 이상.
아,
비등급, 여기 비등급, 비등급, 비등급 있잖아, 비등급.
아, 엘렌즈가 아니네. 뭐야 이거 십만 원, 백만 원이야 이게?
어안인가?
팔일오 어안 렌즈인가 보다.
팔일오? 어.
왜 이렇게 싸지?
백만 원 싸다고?
일육삼오가 육십만 원밖에 안 해.
어, 십만, 십만 컷 찍은 게 사십만 원이다, 오드막스.
와, 와.
알파이브 투.
뭐 이거 형이, 형이 갖고 있는 렌즈야.
나도 있어.
이거 너 있어?
캐논 거.
이거 아닌데? 캐논 거야?
캐논 거 이거 이거 똑같이 생긴 거 있는데 나 나는 뒤에 건가?
아, 진짜?
아무튼 캐논 거도 이거 있어. 필름 카메라 마운트 이렇게 생겼어.
음, 음. 우와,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거.
필터는 여기도 있네. 팔십이 밀리미터였나?
팔십이 밀리미터?
응. 팔십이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 팬케이크 렌즈가 있는데, 예.
응, 응.
근데 그게, 그게 없어요. 그게 렌즈가 없어. 지엔 니코르 렌즈인데. 이게 녹트 렌즈라고 있는데 오십팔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이게 가격이 계속 올라요.
음. 음.
지금 오백구십팔만 원이잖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예.
오백구십팔만 원?
예.
렌즈가?
예.
이야.
지금 뭐 요, 요, 요런 단, 단초점 렌즈는 다 있어요. 이십팔 밀리미터랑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랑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이, 뭐 점 사도 다 있고.
음. 음.
근데 이, 이런 거 뭐 사면은 모션, 모션만 더 해야 돼가지고 <laughs> 못 쓰니까.
음. 그쵸.
아, 그, 그 렌즈가 없네. 지엔
사, 와, 이거 엄청 크네.
삼백 밀리미터 수동. 아, 어?
수동 렌즈?
에이에프네?
팔십사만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예. 예, 손, 손떨방도 없고 처음에 나왔던.
아, 음, 이거 크다, 엄청 크네.
예.
몇 밀리예요, 이거?
이거는, 이건 육백 밀리미터네. 예.
천삼백육십팔만 원이야? 천만 원 넘네.
예. 이게 세 번째 버전인 것 같은데, 그죠?
예, 이에프네, 이에프.
아이에스, 예, 예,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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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그, 내 거 그거예요. 검은 거. 근데 너무 가격이 너무 비싸.
어, 비싸요?
예.
저 조그만 거 저것도 다 촬영이 되는 건가?
그, 그냥 미니어처 같아요, 저거는.
저 십만 원이네, 저것도.
예. 이거는 시네렌, 시네렌즈인가? 근데 이게 그 마운트, 마운트가 호환돼가지고 얘를 쓸 수 있어요.
네.
응.
아, 이쪽으로 같이.
예, 예, 예.
귀엽다. 권상 뭐 샀어? 필름 산 거야?
필름. 이거를 기본적으로 열려 있다가 찍을 때 셔터 누를 때 얘가 조리개 맞춰서 이렇게 해서 다시 펴지거든요.
만 원이면 뭐 괜찮지.
그치.
그래야 시야가, 응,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이거가 많아.
오! <laughs> 신기한 거 많다.
가격 보이세요?
맞지? 이거. 아, 이천오백팔십만 원. 오, 괜찮네, 가방.
응, 오천 원이에요.
진짜요?
응, 오백 엔이요, 오백 엔.
오천 엔? 어이? 진짜로요?
오백 엔. 응.
오, 형님 하나 사세요. 오백 엔이면.
이거 이, 이 정도 넓이면 플래그십도 들어가거든요.
예, 예.
플래그십도 들어가고 단초점 렌즈 마운트 한 곳까지 들어가거든요.
지금 가방이 너무 많아서. 오, 괜찮다, 이거.
음.
또 있다고? 또 갈 거야?
요 옆에 이제 그 비크
어.
신품들 파는데.
앞, 앞쪽에.
아, 이거 가봐야 뭐.
옷만 늘어나.
시프는 뭐, 어.
차에 있어야겠네.
어, 아, 시프 하는 데는 뭐.
차 신호 켜나?
아니요, 구경하시죠.
일로 가는 건데? 음. 뭐야, 한국말로 하네?
타임 맞췄어.
아, 이 마트로 가요.
혼자 가요. 그걸 갈아 끼는 거야. 씨피엘, 유브이 갈아 끼는 거야.
아, 이거야, 이게?
어, 응.
조명이다. 와.
나도 아니구나. 맨날 알려줘.
오. 짐벌. 집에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못 들겠더라고.
아, 먼데 오면은 가벼운 게 최고야, 진짜.
힘들어. 아, 맞아, 맞아. 힘들어.
응.
루믹스. 파나소닉이 루믹스예요?
응. 이 풀 사이즈인가 본데?
음.
에스 나인, 어, 맞다. 이번에 나온 거네.
새로 나온 거.
예.
와, 이쁘다.
지금 세일 기간인가 봐요. 되게 다 세일하는 것 같은데?
저렴해요?
예. 밑에 중고 매물로 엄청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오, 이거요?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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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거 알죠?
캐논.
이거.
예, 예, 예.
예, 이렇게, 보면 같이, 예.
자기 보면서 찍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놓고 찍는 거. 이게 유, 유튜버들 전용으로 하는 그거라서.
와, 이쁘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처음에도 이것도 추천해 주더라고, 유튜버가.
음. 이게 소켓도 있나? 어, 사, 삼각대 그것도 있네.
음. 오, 렌즈 엄청 많네.
와.
와, 이것도 삼백.
소니 유저들이 환장하는 G, G 렌즈.
그러게요. G렌즈네. 가격 싸지 않아요?
No.
별로야? 돈이 없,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오이시. 바보 아니다.
카메라는 여러 가지가 있고 다 렌즈도 껴볼 수 있어서 좋네.
오십, 오십 달러 이상 사야지.
가보시죠 일단. 저, 저쪽 어딘가 같아요.
어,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어? 차 오는데?
危ないですよ。横断歩道渡ってください。
뭐라는 거야?
그거 우당했더지 말자. 뭐, 뭐다 행다.
아, 아, 무당당 끌려간다.
아, 난 하지 말라고?
우당했다.
쟤 왜 안 오고 있어? 배 안 고파?
아까 경찰 방 뭐라 그러는 거 알아?
알아, 봤어.
뭐다 행다.
뭐라고?
경찰이 아까 뭐라 그랬잖아.
어, 너네 무단횡단 하니까
어, 무단횡단 맞으십니다.
그래서 막 건너려는데 못 건넜거든. 근데 경찰이
뭐다 해단.
경찰차 가고 나서 막 건너.
막 건너.
오, 배고파. 이건 뭐지? 배가 너무 고파. 뭐 하는 짓이지?
야,
어, 여긴가 보다.
나 아니다. 줄 섰어?
줄 쓴 거야?
줄 섰어.
줄 쓴 거야? 아, 이참에 여기 좀 자야겠다.
배터리 없대요. 배터리 없대요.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대기 시간 구십 분 걸린대.
어?
백이십 분?
구십 분 여기 앉아있으면 구십 분.
저기 동전 하나만, 동전, 동전.
아, 껴 놓으시게요?
자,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두 개 있어. 짠, 두 개. 많아? 어, 너 왜 많다? 나 두 개밖에 없어.
내가 백 원 줄게.
진짜?
야, 백 원.
다르게 백 원 위에 나 이거 없어.
누가 봐도 십 원짜리인데. <laughs>
십 엔이 백 원이잖아. 백 원 줄게, 백 원.
될 거야.
베릴 거야?
난 거야?
베릴 거래.
그러니까 네 거지. 그래, 이거 내 in my pocket?
여러분, 재미난 사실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아니?
아침에 우리 갔었던 식당 있잖아요. 그 회전초밥집이에요. <laughs>
진짜? 김밥 나라가 아니라?
남했지?
김밥 나라가 아니었어.
아, 대박.
열 시 반에 문 연다는 거기?
예.
아침부터 해볼 못 뻔했네. 와, 열 시.
예.
우리 거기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할래요?
거기 얼마나 걸려? 더 빠른 거 아니야, 여기가?
여기는 그치.
구십 분 걸리는데 거기 가는데 사십 분밖에 안 걸려.
어, 구십 분 걸리니까. 어.
오십육 분.
걸려 갈까?
별로 가자.
거기 갈래요, 그냥?
집 앞이 낫지 않아?
집 앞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그래.
예.
그래, 여기 뭐 굳이 뭐. 어, 여기는 다음에 오는 걸로.
그러니까 이 건물이 있더라고.
장보고 가자고? 난 쓰러질 것 같아. 뭐 하나 먹고.
오늘 마지막 밤이야. 물이랑 과자랑
그래. 그래.
맥주?
맥주.
오케이. 뭐라도 먹어야겠어.
애주간 둘.
어, 이, 이 카레가 유명하다 그러던데.
어?
이 카레가 유명하대.
가져가, 다 가져가.
아유, 집에 많아, 지금.
집에 많네.
우리가, 우리가 먹던 거 이거 아니에요?
어, 맞다. 만 원이네, 여기는 더 비싸네?
종류, 종류 또 있네. 더 비싸다고요?
아니야? 아까도 만 원이었나?
아까 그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네?
이거.
천, 천오십 엔.
천오십 엔? 이건
이게 더
어,
천십 원.
싸네.
비슷하다. 예.
이게 맛있어요?
예. 뭐, 뭔가 있어 보이는데? 싱가폴 이빨이랑 몇 도야? 이십오 퍼센트. 오케이.
아사히 제로도 있네?
그래, 너 제로 먹어.
왜 제로 먹어?
어?
왜 제로 먹어?
예.
제로가 더 맛있나?
아, 너 알코올, 야, 너 먹고 잘까?
이거 레몬.
아사히 이거 뭐, 이거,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생?
슈퍼드라이, 예, 생.
그래, 이거 먹어. 그래, 생.
아사히 맥주는 하나.
준마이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그죠?
준마이.
예.
아사히 맥주.
예.
여섯 개 없지.
아사히 맥주.
오케이. 어제 어 있던 이거 있는데?
준마이 나 들어봤는데.
트라이네.
어디 있어?
사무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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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어.
사무실?
준마이 들어봤어.
사무실에 있다고?
하나 숙소 숙소.
<laughs> 참이슬 있어요? 있네? 오, 삼천 원. 삼천 원. 한국술 있구나. 한국술이 참이슬밖에 없네? 과자가 많네.
여기에 뭔 맛이야?
꼬부침 맛이겠죠?
이거 두 가지, 두 가지
거북칩, 거북칩,
예.
맛이잖아.
아까, 아까 물.
거북칩. 바나나. 여긴 바나나가 비싸네. 아직 이천칠백 원 딸기는.
만 이천팔백 원이야 이게? 하나에? 이야, 딸기가 비싸네 일본은. 맛없어 보이는 과자다.
어.
응?
팔십 칼로리래.
아니야, 야, 그냥 넣어.
맛없어 보이잖아.
이천사백 원.
아니야, 참크래커야, 참크래커, 참크래커.
아니야, 먹어.
먹어.
차에서 먹으면 되지.
맛이 없어 보이는 과자다.
어.
<laughs> 아, 너 먹어.
계속 갈고, 계속 갈고.
<laughs>
저걸 사냐? 아니야, 아니야, 담아, 담아, 담아.
그러니까. <laughs> 아, 야, 개, 우리 개도 안 먹겠다, 야.
제일 나빠 이거.
아니야, 아니야, 담아, 담아, 담아.
내 다 먹을 거야 이거.
<laughs> 어, 여기 있다. 이게 어제 먹은 거니? 이거야?
어, 어제 이거 먹고 다른 게 이거 우유.
이거, 이거, 이거 내가 개인적으로 사야지. 잠깐만, 오늘 사도 되나?
어?
어, 사요, 사요.
오늘 사도 되나? 내일 저거니까.
그걸 사냐? 어, 사, 사, 사.
왜?
그걸 사냐?
어.
내일 사면 되지.
아유, 다, 엄청 단데 그걸 사냐?
아유. 사사.
아유, 내일 사지.
<laughs> 너가 나한테 그랬던 거야.
아유.
잠깐만, 이걸 오늘 사면 안 되잖아.
내일 사.
이거는 냉장 보관해야 되잖아.
어, 맞아.
야, 그러면 안 돼. 그냥 먹을 것만 사자, 그냥 먹을 것만 사자. 먹을 것만 사자.
그걸 사냐? 진짜 사냐? 그거 진짜 사냐?
두 개씩만 사자.
다 사냐 그거 하나.
다 찍고 있다, 너.
아니야, 사, 사.
<laughs> 너, 너 이, 너의 그
만행.
이중성을 아주 그냥 앞뒤에 사람 다 아주 그냥 알게 해서.
그러니까 너가 아까 나한테 한 거 그대로 당하니까 기분이 어때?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아, 그거였어? 나 우와, 모찌, 모찌.
모찌인가?
이거 모찌, 이거 모찌 하나만 먹어볼까?
모찌야?
응?
어?
모찌 같아.
근데 이렇게 흔들리는 거 같지? 어? 흔들리지?
안 흔들리는데? 안 흔들려, 안 흔들려. 이거 넣어주세요.
안 사, 안 사.
아, 이거 넣어달래.
안 사, 안 사.
내 먹을 거야.
배불러서 잘 거면서?
<coughs> 어, 이건 맛있나? 넘버원이래. 이것도 하나 먹어볼까? 이것도 먹어보자. 어, 이거, 이거 넣어줘야죠.
우리가 배고플 때 와가지고 이것저것 막
와, 여기서는 이렇게 다 먹어가네, 그치?
봉투 샀어.
아, 샀구나.
하나에 오십.
하나 오십 엔?
응. 아, 오십 원.
하나에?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오 원, 오 원, 오 원.
오 원, 오 엔.
깜짝 놀랐네. 오백 원인 줄 알고.
오십 원, 오십 원.
야, 열심히 담아요. 난 찍을 테니.
아, 무거운 거만 샀어, 제이슨. 아, 찍혀? 아, 찍혔어.
예. 너의 이중성은 사람들이 알 거야.
제이슨 이거 좀 놔주실래요?
네.
<laughs> 놔주시네. 아, 웃겨.
배고파. 나 배고파 쓰러지겠어. 빨리 벌 줘.
과자 먹으면서 가자.
아니죠?
어, 형님은 또 물 한 통 사셨군요.
네.
<laughs>
내일 먹을 거. 일본 사람들도 우리나라랑 옷 입는 게 비슷한 것 같아.
그쵸?
네. 중국은 근데 완전 다르잖아요.
예.
중국은 옷 입는 게 완전 다른데 일본에 일본 사람들 지금 보니까 브랜드도 겹치는 브랜드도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다 됐나?
가시죠.
올라가.
네, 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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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이, 이런 거, 저 영, 영상 찍을 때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고.
무거운 거 줘야지. 아, 무거워.
날 줘요, 날. 날 줘.
아, 무거워.
내가 드릴게. 내가 드릴게. 내가 드릴게.
왜 이게 먹어?
내가 드릴게.
하나 더 줘?
하나도 안 먹어, 하나도 안 먹어, 하나도 안 먹어, 하나도 안 먹어.
하나 더 줘?
뻥치는 것 같아. 뻥쟁이, 당신.
어, 맥도날드다. <laughs> 집에
아,
나오니까 나.
갈 때 하니까 뭐야.
이제 맥도날드 왔어.
배가 고파서 그렇지 힘들진 않은데 배가 고파서 진이 빠지네.
춘천 촌놈이 대도시도 와보고 좋네요.
그러니까 인구가 강, 강원도 도 전체 인구보다 많지 않나?
아.
백만 넘을 텐데.
백만 넘어요. 후쿠오카 시.
응.
와, 후쿠오카 시 자체.
후쿠오카 현은 오백오십만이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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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갔네? 왔어, 왔어. 뭐 하신 겁니까? 여기서 오줌 싸지 말라 그랬잖아요.
왕따놀이 중이에요. 채 있어요. 형, 이거 이거 꾹 해줘요.
삼 번.
오, 한번 이렇게 누르고.
정산.
정상. 팔백.
백 엔.
오, 오백 원짜리도 있었어? 뭐야, 됐어.
저 내려가는 소리 들려.
오, 신기하네.
네. 어, 빨리 가네.
빼주네.
아니야, 후진을 피하면 사람 많아.
이 차도 빼주고 저기도 서, 멀리 서주고. 일본은 참 이런 게 멋있는 것 같아요.
들어오면 안 됐었는데 들어와가지고.
음.
갈 수 있어?
어, 가네 아저씨.
베테랑 택시.
쟨 못 가.
이 아저씨 못 가.
기다려.
응? 가네? 박을 것 같은데?
빵을 한 번도 안 하네, 이 사람들.
그러니까. 스피커로 나오네.
말이 스피커로 나와. 너네가 말하는, 너가 말하는 게.
이게
제가 말하는 게 스피커로 나온다고?
어.
음.
어.
이렇게 반사돼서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고?
아니야, 여지까지 그런 적이 없네.
아니야, 스피커로 나와. 스피커로 나와.
지금도 그래요?
예.
네. 어, 형 말하는 건 더 특히.
그래서 아까 누르신 게 아마 그거 같아.
이게 뭐가 잘못됐나?
에스오에스 누른 다음에
형 아까 뭘? 형 아까 이거 누르신 다음에 뭐가 있었나 보네.
뭐 활성화됐나 봐.
예.
대박. 어떡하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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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껐다 키면 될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좀 거기 생각.
未契約のため通信できません。
수신.
契約方法については、ホンダトータルケアホームページをご確認ください。
뭘 어떻게
어디 위치를 찾지 못했대. 혼다 홈페이지 찾을 이용하시래.
혼자 혼자 케어 저거 떨어졌어요.
어떻게 알았어?
에스오에스도 나왔어 지금.
아, 또?
이제 말하는 거 안, 안, 안 울린다.
이제 말하는 거 안 울린다. 안 울린다.
예.
내비가 없어졌어.
내비가 없었다고?
왠지 해야 될 것 같아.
내비가 없어졌다.
아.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내비가 없어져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
올라가다가 여기서 우회전이었어. 아, 좌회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 고속도로를 탔어야 되는 건지 이것 때문인지 몰라, 못 봤어요.
아. 그냥 가. 가서 어차피 돌아오면 되지.
아이고, 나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기 우회전인데
괜찮아.
여기 우회전. 우회전해서 돌아가면 되지 뭐.
내비가 죽었나?
플레이가
저 연결 안 돼요. 껐다 뺐다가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
앵글렸다. 우회전.
또 외전이야 여기서?
이제 뒤에 소리 안 들려요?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요.
아, 이게 그거였나 보다.
아, 안 들려요.
이게 뭐
여기가 여기가 김밥 천국이에요.
에.
내 아침 여기서 먹는 거고.
아, 내일 여기 가면 되겠네. 그러면 오케이.
아, 여기 가서 했는데 저 뒤에 간 거였어.
내일 내일 일곱 시 반에 요시노야.
에.
요시노야.
일곱 시 반이요?
요시노야.
여덟 시 반이었나? 몇 시였지?
여기, 여기.
아, 아. 요시노야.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차가 많은데.
어, 자리 자리 있겠지 뭐. 지금 한 팀 나오네.
와, 사람 많아. 오초전어. 어? 아니 왜 한국어로 써있어?
아니, 이거 한글로 했더니 한글로 썼어요.
와, 여기도 웨이팅.
아르바이트 같아요. 파토.
아르바이트.
아, 그러네. 모집.
아.
아르바이트 파토.
어, 파트타임 아르바이트.
아. 근데 시간당 급여가 만 원, 만 원이네.
그, 저기 봐, 시급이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높아요.
우리나라가?
예.
일본보다 알바비가?
시급이 우리가 더 세요.
그래, 우리 만 삼십 원인데 얘는 천삼십 엔이면은
그쵸.
우리나라 한
구백, 어.
구백오십 원이
구, 구천 몇백 원인 거죠.
올해 만 삼, 만 삼십 원. 팔만 원 넘어갔어. 하루 일당.
맞아.
아니, 쉽네. 일본 사람처럼 저기 그냥 앉아있을까?
형님 어디 가셨지?
다시 하시라고.
아니 여기 안, <laughs> 일본인처럼 앉아있지 않으, 않으실까?
그런 차이 갔어요. 차이 갔다고?
여기. <laughs>
그러니까 나한테는 앉아있을 때 앉아있.
후쿠오카 밤거리 반짝반짝 빛나는데 내 뱃속은 깜깜해. 꺼르르게 연주회 초밥집 도착했더니 번호표가 곤십 번. 숙수의 손맛 보다가 내가 먼저 쓰러져. 초밥 초밥 널 만나러 왔는데 배는 고픈데 넌 멀기만 해. 기다림도 예술이라면 나는 오늘 피카소야. 우와.
Your table ready.
어, 어, 어.
어, your table ready.